예, 안녕하세요. 퍼페입니다. 제가 이거 그리다가 중단해가지고 어떤 사람 전화해가지고 좀 중단하였습니다. 그래서 요 정도까진 그렸어요. 여러분들도 따라하세요. 뭐 하기 싫은 사람은 꺼지시고요. 죄송합니다. 그리고 새해 날인 걸 알고 있죠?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겨울이 독감 유행이라 가지고 좀 많으실 수 있을 거예요. 2018년 화이팅 하세요. 아니, 배터리가 없어. 잠시만요. <laughs> 그림 내가 초보였던 거 이젠 그 말은 필요 없습니다. 왜냐고? 내가 그림의 신이 됐으니까. 근데 그림 움직이는 게 좀 문제지. 더 못 그리는 게 기분 탓인가? 아니야, 그림 잘 그린다고 생각. 뭐지? 무슨 문제지? 너 좀. 뭐 이거까지는 눈은 괜찮다고 하죠. 그리고 제가 보너스를 보여드려봤습니다. 그냥 보너스가 지워졌네. 어떡하지? 그래야지. 보너스. 머리가 좀 이상하네. 이거예요. 이게 보너스예요. 눈은 약간 실패하고 제가 생각하긴 했죠. 못 그리신 분들은 근데 못 그리신 분들한테 나에게 싫어요 <laughs> 누르면 진짜 짜증나겠지? 그거는 싫어요 해도 되고 좋아요 해도 되고, 근데 구독 누르는 게 저에게는 좀 좋겠죠? 아, 싫어요 누르면 나는 기분이 좀 상할 수도 있네. 이 캐릭터는 제 캐릭터인데 제 캐릭터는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아이, 보너스 해야 돼 이것도? <laughs> 발 약간 튀어나왔어. Oh my god.
눈은 너무 스케치하지 봤어요? 좀 크게 해야겠다. 잠시 가로하는 중. 응. 왜 가로가 안 되지? 돼야 되는데. 오케이. 뭐지? 이렇게 못 그렸었나? 아, 이거 지워야 할 것 같아. 살짝만 지우겠습니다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, 진심. 보소. 이렇게 돼야지. 내 몸이 좀 큰가? 아, 4분이야? 미친 거 아니야. 버려. 버려. 왜 안 버려줘? 버려. 버려! 깨끗하다. 다시 한번 그리겠습니다. 못 그린다고 생각하자. 아니, 손이 좀 이상하다, 근데.
자꾸 나 때리지 마. 안 돼. 버텨.
<laughs> 뭐지?
야, 이거 제발. 그렇지. 버텨. 마지막에 몇 개일까? 아, 내가 먼저 공격했어야 되는데. 너 많이 좋아해. 안 돼.
여기 있어야겠지, 뭐?
똑같이 버텨. 내가 얼마나 플래티넘
응? 아.
이거는 그나마 괜찮은데 레벨이 많은 거 아니야? 어, 완전 약하네요.
안 죽어.
아,
각성으로 저는 각성으로
아, 왜 이렇게 어려워? 얼굴 그리기.
칼 있었으면
왜 이렇게 어려워?
가스스틸! 그렇지! 이렇게 계속 칼에 가스스틸
아, <laughs> 이건 내 얼굴이 아니잖아.
바로
아니잖아. 아니잖아. <laughs> 아니, 내 얼굴이 아니잖아, 이거는. 응?
볼일 없어. 이제 부활한다고.
이건 내 얼굴이 아니야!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제가 좀 못 그려서.
단단함이 있어.
좀 못 그려서. 그래도 눈 스케치는 좀 잘한다고 칩시다. 이쪽이 좀 이상하다. <laughs> 이쪽이 좀 괜찮네. 그럼
아니.
바이바이.
누구야? 세운 거가 나 별로.